때는 바야흐로 88 서울올림픽을 1년 앞둔 이 1987 민속리에는 우리의 주인공 한 소년이 살고 있었습니다. 그로 말할 것 같으면 성룡이의 뺨을 후려치는 카리스마, 장국영이 보다 빛나는 그 얼굴, 189cm의 큰 키, 이에 서울대학교 수석 합격자, 늘 괴롭히고 있는 박동팔이 주인공이었습니다. 어찌됐든 간에 민속리의 불량아 박동팔이로 말할 것 같으면 동년배 학생은 물론이요 앞에 앉아있는 여자들에게 추태를 던지는 것 또한 서슴지 않았으며, 뿐만이 아니라 앉아있는 어린아이들의 코 묻은 돈을 빼앗는 것은 예산일이었고, 이뿐만이 아니라 앉아있는 관람객들에게 이렇게 우는 아이들을 달래기는커녕 뺨 한 대를 더 때렸으며, 앞에 앉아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본인의 강함을 어필하기 위한 상의 탈의 또한 서슴지 않았으며, 상의 탈의 또한 서슴지 않았으며, 하의 탈의 또한 서슴지 않았으며, 아무튼간에 불새의 아저씨 박동팔이 있었던 것이요. 이 자식, 내가 분명 돈을 가져오지 않으면 가만두지 않겠다고 이야기했을 텐데 나를 우습게 본 게 틀림없구만. 이 녀석 가만두겠어. 내 주먹을 받아라. 예, 잠깐! 뭐?
친구를 괴롭히는 행위는 체육인으로서 그냥 보고 넘길 수 없겠는걸. 꼰대 아저씨는 하던 길이나 가시라고요. 이거 말로 해서는 안 되겠구만. 내 주먹을 받아라. 헤이 둘 헤이 둘 헤이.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, 도팔이 기절. 이거 웬만하면 주먹은 쓰지 않으려 했건만 일단 우리 체육관으로 옮겨야겠어. 자, 자, 다 옮겼군. 그렇게 관장에게 맞고 쓰러진 동팔, 체육관에서 정신을 차리는데, 오, 이제야 정신을 차렸구만. 방금은 그냥 당했지만 두 번은 나왔어. 자네, 방금 눈빛을 보아하니 복싱에 소질이 있어 보이는데 우리 체육관에서 운동을 해보지 않겠나? 저 꼰대가 뭐라는 거야? 내 아저씨한테 배우느니 차라리 개가 되겠어요. 아빠! 지금 등장하는 영자로 말할 것 같으면 체육관 관장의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외동딸로서 수려한 외모를 자랑하는 민속미의 한떨기 꽃이었던 것이었다. 그런 영자를 본 순간 동팔의 가슴엔 뜨거운 정열이 타오르는데,
아빠, 식사하셔야죠. 어머, 새로운 신입원인가? 안녕하세요. 난 영자.
신입보는 무슨 나한테 배우면 개가 되겠다는 녀석이라고. 에이, 관장님 복싱이 배우고 싶습니다. 저 오늘부터 관장님의 개라고요. <laughs> 동팔군 손! 옳지. 그럼 이번엔 이거 물어보는 거야. <laughs> 자, 여기 있네. 알겠습니다.
어머, 너무 재밌으신 분이네. 아이, 난 몰라. <laughs>
그렇게 영자에게 한눈에 반해 팔자에도 없는 복싱을 시작한 동팔. 하지만 그 양아치 같은 천성이 어디 갈 수 있던가? 운동도 사람을 봐가면서 하기 시작하는데, 자, 그럼 지금부터 이 미트를 치는 연습을 한번 해볼 거야. 자, 이걸 한번 쳐볼까? 네? 네? 아니, 제대로 한번 해봐. 열심히 좀 쳐보란 말이야. 자세도 좀 똑바로 하고. 참 보이지 않습니까? 귀찮게 신.
어머, 동팔씨!
영자씨가 보고 있다니 이거 정말 열심히 해야겠는걸. 좋은 아침입니다, 영자씨.
어머, 벌써부터 이렇게 열심히 운동을 하는 거예요? 아이, 너무 멋져.
이 정도쯤이야. 제 이래봬도 한다면 하는 남자라고요.
예, 그럼 수고하셔요.
예, 그럼 이만. <laughs> 아, 영자씨 너무나도 아름다워. 예, 운동해야지. 예, 알겠습니다.
어머, 이걸 좋아하네.
아니.